Willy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 하나 찍어봤는데요. 얼마 전에 만들었던 무연 캠핑 난로를 조금 개량을 해봤습니다. 그게 너무 만들기가 어려워가지고 일단 뭐 삼겹살 구이통을 만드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삼겹살은 포기하고, 그래도 절대 포기 못하는 게 군고구마죠. 그래서 이 군고구마 통까지는 일체형으로 한번 가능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뭐 잘 될 것 같긴 한데, 그 실험 영상은 다시 한번 찍어 올리도록 하고요. 일단 부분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저번에 제가 만든 거하고 뭐 별반 차이는 없기 때문에 제작 과정은 생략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 로켓 스토브 이 중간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고구마통이 가능하게 이렇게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요. 이렇게 해서 요 중간에 있는 열기를 가지고 여기서 충분히 고구마가 구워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때문에 요 간섭이 되는 이 손잡이는 이제 회전식으로 해서 이렇게 치워놓고 쓰면 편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요거는 뭐 아시겠지만 이제 한복 투입구, 목재 투입구. 그리고 요 산발이 부분이 보면은 이제 삽입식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에러가 있었는데, 이 동영상 유튜버 중에서 이 도깨비 님께서 해온 거에서 제가 조금 컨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정첩을 달아가지고, 네, 불을 피우고 할 때 필요할 때는 이렇게 제껴두고, 그 다음에 쓸 때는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. 이렇게. 네, 참 편리하고 기가 막힌 아이디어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이제 뭐 여러분도 다 아시는 건 얘기인데, 자, 볼까요? 자, 똑같이. 네. 이렇게 발 부분은 나비너트를 채용해 가지고요. 평소에는 접어두고 나가서는 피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이제 이렇게 불을 조절할 수 있는 댐퍼 밑에만 달았고요. 물론 이게 열리기도 하고요. 그렇죠? 네. 그리고 요 앞에 이제 뚜껑하고 요 고구마통 부분은 스테인리스로 제작을 했습니다. 네. 한번 볼까요, 내용을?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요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요 안에는 충분히 고구마를 몇 개 구울 수 있게, 그 다음에 요렇게 더 안 열리게 해가지고 여기 선반으로 쓸 수 있겠죠, 이렇게. 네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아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닫아주면은 충분히 고구마가 구워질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이 윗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, 요거는 지금 위에서 제가 일반 가스레인지에서 쓰던 건데, 그거 뭐 고물로 나온 거를 제가 개량을 좀 한 겁니다. 이렇게. 예, 요거는 뭐 있으면은 굉장히 쓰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전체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요거는 조금 만드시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. 예, 한번 만들어 보시고, 뭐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그러면은 알림창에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성의껏 답글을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난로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손잡이가 회전되는 거하고 고구마통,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전에 제가 만든 무연난로와 무연 캠핑 스토브와 뭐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는 만들어 보실만 할 거예요. 예. 자, 전체적인 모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시험 연소를 해본 결과 상당히 화력은 뛰어난 걸로 판단이 돼 가지고요. 예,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습니다. 요거는 뭐 충분히 어느 정도 손기술이 있으신 분은 충분히 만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요. 저 가운데 저 삼각형으로 보이는 부분, 그 고구마통 부분하고 뚜껑 부분은 손잡이 이런 거는 전부 스테인리스로 만들었고요. 나머지는 아연 강관으로 만들었습니다. 100에 100짜리죠. 자, 그러면은 재료는 요거 사이즈는 200짜리요. 200, 그 다음에 목재 투입구는 400, 그 다음에 요 기둥, 요거는 600입니다. 사이즈가 총고가 600, 앞뒤 폭은 200에 100이니까 300이 되겠죠. 네. 그리고 요거는 400입니다. 네.
요거는 어떻게 만들어 보실 만 하신가 모르겠네요. 뭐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요거는 200이 아니고 300입니다. 300. 400, 400, 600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Willy였습니다.